안녕하세요, 손승현입니다. 이번에는 쓰리디 운전기술과 다른 게임에서 쓰리디 driver game이라는 게임이 있거든요. 거기서 한번 버스 운행을 할 수 있거든요. 택시 운행이나 한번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안 됐네. 나 자리 일 등. 으이씨. 잠깐만. 잠깐만. 왜 이거 미션, 아, 미션, 미션 실행을 안 했구나요. 아, 버스 운행하려면, 어, 또 까먹을 뻔했네. 네, 신호야, 적신호야, 녹신, 녹신호 변해라. 그래야지, 어, 다시. 잠깐만요. 그냥 제가 왔습니다. 첫 번째 정류장. 인도만 안 올라가는 게 나의 목표. 차도 안 막는 게 나의 목표. 그냥, 그냥 신호 따라서 그냥 하는 게 나의 목표. 오씨. 잠깐만요. 우. 음. 안 타냐? 그, 버스 이상해가지고요. 이번 판은 인도 안 올라가는 게 목표입니다. 됐다.
아, 이제 좀 한번 좌회전 금지인 데서 한번 좌회전 해보겠습니다. 가자! 가자! 이놈들아, 좀 지나가자. 아, 진짜, 씨. 좀 지나가자고! 음, 노란불에 간 건 신호위반 아닙니다. 보겠지. 좀 비켜, 좀! 마지막 정류장, 드디어. 얘들아, 다 내줘라. 그러니까. 응. 유턴을. 자, 유턴 했는데, 자, 저는 다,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굿바이.